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2025 을사년 4월 경진월 일간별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무토일간의 을사년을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을목은 이제 정관입니다. 정관. 그 사화는 이제 편인이죠. 십연성으로는 마찬가지로 걸록 화토동행이라고 해서 이렇게 걸록운입니다. 정관이 들어왔네요. 무기토, 뭐 기토도 되고요. 무기토 일간이 을사년에는 어쨌든 천간에 관성운이 이제 올라온 것이기 때문에 어떠한 간판을 올릴 수도 있고 명예를 찰 수도 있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어떠한 국가적인 시스템에 내가 동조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상황이 되는 것이고, 또 뭐 내가 스스로 상당히 아까 법과 원칙에 따른 상당한 반듯한 마음이 또 생길 수도 있는 것이고, 뭐 여러 가지 뭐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사업을 하는 사람이라면 관운이 떴기 때문에, 관운이 떴잖아요. 그러면 어떤 간판을 하나 더 추가로 이렇게 해볼 수 있는 것이고, 아니면은 또 다른 어떤 그 명함이나 어떤 직분을 찾으려고 한번 해보려고 할 수 있는 것이고, 뭐 여러 가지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어떤 만약에 큰 조직에 이제 근무하는 어떤 회사원이나 뭐 공무원이나 뭐 이런 사람들은 그 직장 내에서 뭐 소소하게라도 어떤 간판이나 명예, 완장 뭐 이런 것들을 한번 차보려고 하는 그런 운이 이제 될 수 있는 것이고, 뭐 여러 가지 이를 생각해 볼 수가 이제 있는 것입니다. 또 이제 걸록운이 왔기 때문에 상당히 무토일간에게는 어떤 자신감이 충만할 수 있고 추진력이 상당할 수 있고, 이러한 상황에서 간판 정관운이 들어왔다는 것은 상당히 그 간판이나 명예나 완장을 차기 위해서 상당한 어떤 힘도 생길 수 있는 그런 운이기 때문에 가능성이 상당하다. 가능성이 상당히 좋다. 뭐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정관운이 들어왔다라고 할 때 우리가 제일 먼저 이렇게 유심히 봐야 될 게 뭐냐게 되면 이제 상관이죠. 상관.
상관이 있는지를 이제 보셔야 하는 것입니다. 신금, 사주에 신금이 있나 없나 이렇게 봐야 되겠죠. 신금이 이제 그 상관인데, 상관이 있는 상태에서 정관이 들어왔다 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겁니까? 오히려 간판을 하나 내가 완장을 차겠다, 간판을 올리겠다, 명예를 찾겠다 뭐 이런 것이 아니고 오히려 명예를 접겠다, 간판을 내리겠다, 완장, 내가 팔뚝에 끼고 있던 완장을 이제는 내려놓겠다 하는 이제 반대되는 상황이 이제 오는 것입니다. 사주에 상관이 있는데 그 정관운이 들어왔다는 것은요. 만약 대운이 사주에 상관이 없더라도 대운이 상관운으로 흐른다. 상관운이다. 천간으로 상관운이다. 천간은 대외적인 곳 아닙니까? 대외적인 상황. 누구나 다 아는 지구상에 존재하는 사람들은 나를 만나는, 나를 알고 있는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사람들은 다 알고 있는 곳. 그곳이 바로 천간입니다. 천간. 대외적인 곳이죠. 대운이 상관운이다 라고 했을 때 정관운이 들어왔다는 것은 오히려 간판을 내가 잡고 달고 차고 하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간판을 내리고 벗고 하는 그런, 내려놓고 하는 그런 상황이 되겠죠. 만약에 거의 퇴직할 그 나이가 이제 거의 되신 그런 회사원이나 공무원이나 어떤 그런 분들은 오히려 이 상관이, 사주에 상관이 있다 라고 했을 때 정관운이 들어왔다고 하는 것은 오히려 퇴직을 하는 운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스스로 명퇴를 할 수 있는 운이 될 수 있는 것이고, 상관경관, 다른 외부의 어떠한 작용으로 인해서 내가 어쩔 수 없이 퇴직을 해야 되는 상황. 상관경관운에 음주운전하다 걸려가지고 이렇게 공무원들은 이제 그 음주운전하게 되면 뭐 파면이나 해임까지도 갈 수 있잖아요. 음주운전, 단순히 뭐 음주운전 하게 되면은 그렇게까지 안 가는 걸로 알고 있지만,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음주운전해서 가다가 음주단속에 불응해서 만약에 뭐 도주를 했다. 경찰관을 매달고 뭐 도주를 했다. 아니면 가다가 사람을 뭐 인사사고를 냈다. 뭐 이렇게 하게 되면은 거의 해임이나 파면까지 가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뭐 그러한 상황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정관운이 들어왔다고 해서 아, 내가 간판을 하나 차리겠네, 뭐 승진하겠네, 뭐 이런 통변을 하시면 안 됩니다. 정관운이 들어왔을 때 상관운이 있다는 것은 오히려 실직을 하는 운이 되는 것입니다.
정관운이 들어와요. 정관운이 들어왔잖아요. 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인성운이다, 정화가 있다, 이렇게 정인이 있다, 이렇게 하게 됐을 때 대운이 또 뭐 대운이 정화든가 그렇게 되면 상당한 긍정적인 발현이 되는 것입니다. 정인이 있다는 것은요, 정관운이 들어왔다 했을 때 정인이 있다는 것은 이 정관을 보호하고 또 유지시키고 하는 그러한 성분이 이제 있는 것이 됩니다. 왜냐하게 되면 아무리 운에서든 아니면 사주원국에 있든 상관이 있어도요, 이 정인이 그냥 녹여버립니다. 그냥 녹여버리는 것이기 때문에 사주에 정인이 있는 그 사주는 정관운이 들어올 때 이 정관이 아주 떳떳하게 들어옵니다. 두려움 없이 들어와요. 두려움 없이. 두려움 없이 이 정관이 들어옵니다. 왜냐하게 되면 이 상관을 원운에서 들어오던 일진에서 일운에서 들어오던 연운에서 들어오던 사주원국에 있던 간에 이 상관을 확실히 제거할 수 있는 정인이 있잖아요. 이렇게 정인이 있기 때문에 정인이 있는 상태에서의 정관은 상당한 두려움이 없는 떳떳한 정관이 되는 것이거든요. 언제든지 상관이 들어와도 언제든지 커버해 줄 수 있는 정인이 이제 든든한 백이 있는 것입니다. 든든한 백. 정관 입장에서는요. 그래서 관인상생이라고 하잖아요. 이렇게 관인상생. 편인보다도 편인은요. 편인은 상관을 보잖아요. 편인은 이 상관을 보게 되면 항상 이 조건을 겁니다. 조건. 편인은 편재, 재성 특히 재성인데 편재에 환장한 성분이거든요. 편재, 재성에 환장한 상당한 재성을 추구하는 그러한 성분이 편인입니다. 그래서 상관이라는 것을 극할 때 재성의 유무라는 것을 항상 조건을 내달게 됩니다. 그러니까 재성을 주면은 내가 상관을 컨트롤해서 정관을 막아줄 것이고, 재성을 안 주면 나는 상관을 막아줄 필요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편인이거든요. 편인은 약간 조건을 다는 것이기 때문에 순수한 인성이 아닌 것입니다. 근데 정인은요, 정인은 돈하고는 상관없어요. 공부하는 학자들 같은 거잖아요. 공부하는 학자들, 공부하는 옛날 조선시대를 우리가 보게 되면 공부하는 선비들, 학자들이 돈에 환장한 사람이 있나요? 없잖아요. 다 명예에 치중하죠. 그 명예는 정관 아닙니까? 그래서 이게 관인상생이 정관 정인이 있을 때 관인상생이라고 하지, 정관 편인이 있을 때 관인상생이라고 하는 것은 약간 2% 부족한 관인상생이 돈 주고 편인이 들어갔다는 것은요, 돈 주고 명예를 찾는 것입니다. 보통 이제 그 보게 되면 그 옛날 조선시대 때나 그때 보게 되면 그 돈 많은 상인들 있잖아요. 돈을 엄청나게 이제 번 그런 상인들이 돈 주고 그 양반이라는 어떤 그 직책, 그 성분을 사기도 했었잖아요. 그런 겁니다. 그게 바로 편인이거든요. 예, 그런 것입니다. 이게 제가 말씀드린 것이 조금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만은 이제 제 유튜브를 계속 보시는 분들은 이제 쉽게 이해할 수가 이제 있을 것입니다. 자, 록이 들어왔네요. 록이는 자신감이죠. 그래서 이게 정인이 있으면 이제 관인상생이다. 뭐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는 거죠. 이런 것입니다. 근데 만약 이런 구조다. 정관이 있고 정인이 있는데 뭐 대운이 정화든가 무토일간이 이렇게 했을 때 정관운이 들어왔다는 것은 상당한 긍정적이다. 관인상생, 어떠한 합격, 승진, 영전, 뭐 이런 것들을 감투를 쓰는 거죠, 새롭게. 근데 이러한 구조일 때 만약 예를 들어서 경진월이다. 경진월이다 라고 하게 되면 이 경금은 이제 식신이잖아요. 무토일간에서 식신이잖아요. 을경합이 됐네요. 관인상생해야 되는데 을경합이 됐지 않습니까? 이거 이 4월달은 승진 안 되는 것입니다. 정관이 식신에게 을경합이 됐다는 것은 이 정관이라는 어떤 명예나 간판, 나의 직함이 식신, 식신은 전문 기술 아닙니까? 전문 기술, 전문 기술. 어떠한 나의 활동력, 해결해야 될 상황, 식신 제살이니까요. 해결해야 되는 어떤 상황, 이러한 상황 때문에 어떤 전문 기술이나 활동, 해결해야 되는 상황, 아니면 내가 이 식신이라는 전문 기술을 써야 되는 상황이 될 수 있는 것이거든요. 그것이 그 기술 때문에 내가 전문 기술을 배우기 위해서 내가 이 간판을 잠시 내려놓는다. 간판을 잠시 관인상생하는 것을 잠시 보류한다. 뭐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어쨌든 이러한 구조이다라고 했을 때는 4월달은 약간 관인상생이 안 되기 때문에 합격이나 승진이나 영전이 조금 이렇게 좀 더디어진다. 좀 이렇게 좀 진행이 조금 더 무디어진다. 진행 속도가 좀 느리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기토일간으로 간단하게 잠깐 볼까요? 기토일간. 기토일간이 을목 을사년에 이제 들어오게 되면 여기가 이제 그 편관입니다. 편관. 기토일간들. 기토일간들 원래 금 없으면 상당히 힘듭니다. 대운이나 사주 원국이나 뭐 이런 곳에 금이 있어야 되겠죠. 금이 있어야 이렇게 이 살이 해결되기 때문에 좀 괜찮죠. 편관이 들어왔네요. 편관이 들어왔는데 예를 들어서 편관이 들어왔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가 이제 그 병화가 있다. 병화, 정인. 정인입니다. 몇 편인으로 해도 돼요. 편관은요. 편관은 편인하고는 친한 관계입니다. 정화, 편인. 편관이 편인으로 이렇게 살인 상생하는 거죠. 살인 상생. 살인 상생. 그러면 이제 어떤 편관이 들어왔기 때문에 어떤 주변 인성은 편인은 약간 주변 윗사람도 되고 어떤 선생님도 되고 사장님도 되고 나보단 좀 어떤 그 사회적 구조에서 나보단 더 오래되고 좀 많이 먼저 배운 선배님 같은 그런 성분들이 이제 인성입니다. 살이 들어왔는데 그 인성이 있으면 살인 상승해가지고 주변 그 편인들로 인해서 살이 해결되는 그런 사주 구조가 되겠네요. 근데 경금 4월달에 경금이 들어왔죠. 만약 하게 되면 이게 경금이 뭡니까? 상관이죠. 이게 기토일간이 봤을 때 경금은 상관입니다. 상관. 상관이 합살이죠. 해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 이제까지 이번 올해에 편관을 해결해 주겠다고 하는 그 인성들에 대해서 이 인성들 입장에서 그 편관을 너의 어려운 것을 내가 해결해 줄게 라고 하는 편인들이 있었는데 상관이 들어와서 4월달 합살을 했다는 것은 두 가지의 편관 해결 능력이 있을 수 있다. 두 가지 중에 신중하게 생각하라. 상관이 나은지 편인이. 상관은 한 달 한 달 동안 작용하는 거지만 편인은 이제 그 1년간 편관에 대해서 작동을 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두 가지의 그 해결 방안에 대해서 심사숙고하는 그런 이제 시기가 될 수 있다. 뭐 이렇게 통변할 수 이제 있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무토일간에 대해서 을사년 4월 운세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